괜찮아.
둥둥둥둥둥. 어드밴스드 어떻게 됐어요?
엄지후, 고세윤, 김재현, 유창훈.
야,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어, 비기너 어드 클래스는
하나, 둘, 셋. 어? 어? 애시 이탈자.
괜찮아.
둥둥둥둥둥. 느리고 이탈한 자.
그런가? 아, 그러네.
어.
살짝 어드 준비하려 일부러 떨어진 거야?
어드 때 보자. <laughs> 어, 어드 때 보자. 어드 하려고 일찍 떨어졌대.
간지 나잖아, 일단.
이게 간지라고요?
어, 간지지.
삼 번입니다. 자, 삼 번의 고세윤. 자, 이 번으로 바꿔요.
오! 어? 어! 아. 스톡 분산하고 있는데 짐 정리하고 있어요?
너는?
전 다 쌌죠? 전 다 쌌죠?
나는 오늘 왜 왔었지? 나 여기 왜 왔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 바디 받으려고.
아, 맞아. 나 이것 때문에 왔던 거였어.
<laughs> 이 바디 누가 줬어요?
네? 그노그노님이라고 있어요.
근호근호님?
그 샤프트에 연습 중에는 내가 다 컷했는데.
아.
어? 그냥 우리끼리만 놀아야 될 것 같아.
그래야 재밌어.
서머, 서머컵 참가하지 말자, 이제.
<laughs> 우리끼리 너.
<laughs> 우리끼리만 놀자. 우리끼리 일, 이, 삼.
지들끼리. <laughs> 어? 우리 상패 만들어서 우리끼리 놀자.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laughs> 써니,
패배자들,
당신도 떨어졌잖아.
loser들,
당신도 loser잖아.
We are loser.
너는 오늘 나한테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 편, 편집.
그랬나?
컷.
헛!
컷. 하나, 둘, 셋.
그노그노배레이스. 야!
I feel like I'm losing my
제발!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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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근데 형 본선도 올라갔어. 열여섯 명 중에 십육 등하고 본선 못 올라간 동진이 형. 이탈하면서 상품이를.
난 괜찮아.
<laughs> 어, 잠깐만, 나 아무것도 못한다 생각해보니까.
너는 이것도 없을 거야. 넌 이것도 없을 거야.
<laughs> 아, 아 뭐야, 결, 아, 이 형도 결승 올라갔어? 아, 바로 레이스 하는 겁니다. 내 차. 와, 나 개인적으로 아반떼 응원한다. 아반떼. 와, 아반떼.
나도 아반떼.
와.
나, 나 응원해줘, 빨리.
여기도 아반떼야, 근데. <laughs> 혼자만 아반떼가 아니야. 예. 아반떼 화이팅! 와! 좋아, 좋아!
야! 뭐야? 이야! 아들도 같이 찍어, 아들도. 네. 홍삼, 홍삼. 하나, 둘, 셋. 네, 찍었습니다. 야, 이 등! 뭐야, 다, <laughs> 뭐야. <laughs> 야! 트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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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아.
이거는 저희 샤프에서 벌인 힘든 트로피.
야, 축하드립니다. 됐습니다. 가위바위보! 브라보!